바둑공부방입니다. 오늘은 끝내기 테크닉, 끝내기 맥점 같은 거를 알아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44번째입니다. 자, 이 귀를 다 백집으로 인정해 줄 수는 없겠죠? 모양상. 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첫 수는 여기다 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 백은 이렇게 뒤로 물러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집을 이렇게 쭈그려둘 수밖에 없는데요. 6집에 한 점 잡혔으니까 한 5집 정도 들어가야 되나요? 이렇게 쭈그려둘 수밖에 없습니다. 보강을, 아이고, 뭐죠? <laughs> 뭔가 잘못 눌러졌네요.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렇게 놨을 때, 자, 방금 봤다시피 물러서야 되는데 만약에 버티면 어떨까요? 어려운 수는 아닌데 수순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붙이는 것은 실패입니다. 이렇게 빠져갖고요. 이건 이렇게 해서 이거 이어버리고 이렇게 이어 있더라도 이건 패가 아니죠. 유가무가로 흑이 잡힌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상황에서는 이거 이은 다음에요. 흑이 여기를 먹여치는 게 맥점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잇는다면요. 여기를 잇는다면 이렇게 들어가서 딸 때 이렇게 젖히게 되면 이건 비기죠. 그래서 전체가 한 집도 안 납니다. 이거 하나 따먹었으니까 한 집 났네요. 다른 이렇게 저항할 방법이 없죠. 여기서 이렇게 놓더라도 그때 갖다 붙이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놓는 것은 지금 요 공배를 메우는 효과 때문에 요 단수에 의해서 아까 여기가 집이 났는데 집이 안 나죠. 그래서 이것은 패가 되고요. 여기서 여기를 보강을 하면 그때 이렇게 찝으면 똑같은 결과로 비기 됩니다. 자, 어려운 모양은 아닌데요. 어려운 모양은 아닌데 이거 붙이는 수는 뭐 웬만하면 다 보실 수 있는 수들이죠. 백의 입장에서 착각을 해서 여기를 먼저 가면은 수순착으로 아무 수도 안 나는 거, 요 정도 주의해 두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먹여치고 따거면 요 딱을 어떻게 하면은 여기를 한번 더 갖다 붙여서 이렇게 놓으면 패가 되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해서 비기 됩니다. 자, 45번입니다. 이거는 귀가 몇 집일까요? 자, 이 모양에서는 자, 만약에 흑이 선수를 끝내기 하고 싶다면은 그냥 결정을 해도 되겠습니다. 결정을 하고요. 이쪽을 놨을 때 이 모양에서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냥 젖히고 빠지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몇 집이죠? 네, 6집이 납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미흡합니다. 자, 여기서는 요 모양이 결정이 됐다면은 여기까지 가는 게 급소입니다.
자, 여기서 백이 어떻게 놔야 됩니까? 자, 백이 뭐 최대한 집을 버틸 수는 없겠죠. 여기 밀고 들어가는 게 선수고, 아니 이거는 그쵸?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 여기 끊어버리면 이거 수가 났죠. 이렇게 해봤자 양자충으로 죽습니다. 그럼 어떻게 놔야 됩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놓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 하나 먹여쳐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툭 끊어버리면 집이 안 나죠. 양자충으로 죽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먹여쳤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변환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쪽이 여기 조금 이득 보려다가 여기서 많이 뜯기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백은 여기서는 이 정도밖에 없고요. 그때 흑이 이렇게 젖히게 되면, 자, 손을 뺄 수는 없겠죠. 손을 뺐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손을 뺐다가는 그리고 단수 치는 수에 의해서 귀가 전체가 걸린 패가 되겠죠. 이웃 동안은 이렇게 잡혀버리니까. 그래서 백도 역시 이렇게 두면 이렇게 하나 받아주는 정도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몇 집입니까? 여기가 백이 가일 수가 두 개가 필요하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놓고 땄다고 생각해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이니까 그냥 젖히는 것에 비해서 한 집 이득입니다. 자, 이것은 흑이 선수로 처리를 한 겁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하나 치중가 드는 수가 좋은 수고요. 이런 식으로 받을 때 젖혀서 백이 패를 피하기 위해서 받아야 되는 게 보통이겠죠. 이렇게 되든가, 자, 아니면 어떤 수도 있을까요? 자, 그냥 먼저 치중 가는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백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받는 정도인데요. 그때 이렇게 한 칸을 띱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를 꽉 잇게 되면 그때 여기를 눌러 막고요. 그럼 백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백은 뭐 그냥 이거 단수 치는 정도죠. 그럼 두 점을 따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단수 치고 이렇게 따면, 자, 이것은 이제 흑이 후수인데요. 여기 네 집을 벌었죠. 그 다음에 이쪽은 백집이 네 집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면 백집이 한 집도 안 나는 거랑 생각 똑같은 거죠. 이건 이렇게 된다고 보고요. 하나, 둘, 이거 따먹은, 제가 따먹은 자리죠. 셋. 그래서 네 집이 되고 여기 네 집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서로 백집이 없어진 걸로 봐야 되겠죠. 자, 여기에 따로 저항할 수가 있을까요? 첫 수는 이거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띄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으면, 이런 식으로 있게 되면 흑이 여기를 한번 나가고요. 막을 때 툭 끊어버리면 양자충이죠. 그렇죠?
일단 모양은 양자충이고 백으로서는 그러면 일로 하면 양자충이고 요렇게 하는 정도입니다. 살긴 살았네요. 그럼 여기 흑이 여기를 잡고 요렇게 따내게 됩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네 집이 났고요. 백집은 세 집이 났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 흑 밀고 나오는 게 하나의 권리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역시 양쪽 집의 비교는 플러스 마이너스 빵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선수로 뒀을 때는 그냥 맞고 치중 한번 가놓고 젖혀서 이렇게 선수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치중을 갔을 때 백이 특별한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고 이렇게 놓을 때, 여기 뭐 하는 겁니까? <laughs> 여기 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받을 때 이렇게 가서 뭐 그냥 이 정도로 후수이긴 하지만 여기 백집을 거의 다 없애는 그러한 맥점이 있었습니다. 자, 46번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선수긴 합니다. 손을 뺄 수는 없죠. 여기 손을 뺐다가는 여기 먹여치고 딸 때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 이 백이 다 죽죠. 그러면 백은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받으면 그만인데, 어이구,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그럼 귀는 몇 집으로 봐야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서로 이렇게 됐다, 공통에 걸리는 게 이렇게 됐다고 보고요. 귀가 한 7집 정도 났습니다. 7집이 났죠. 조금 손해입니다. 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여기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여기를 탁 끊어두는 게 절묘한 맥점입니다. 자, 이렇게 끊어두면 백이 만약에 여기서 이걸 따내버리면 살짝 들어갈 수가 있죠. 그렇죠? 이러면 뭐 잡히죠. 따라서 이걸 따낼 수는 없고, 여기를 그래서 이렇게 이을 수는 없습니다. 막을 수는 없죠. 이렇게 해서 조여버리면 또 잡힙니다. 그렇죠? 두 집이 날 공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백은 이렇게 끊어뒀을 때 요 정도 두는 게 보통일 거고요. 그때 이렇게 막아두면 이렇게 따게 됩니다. 그럼 아까 모양에 비해서 백이 한 발 물러섰기 때문에 흑이 한 집 이득입니다. 그렇죠? 자, 그냥 무심코 그냥 막아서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실전에 이렇게 신경을 안 쓰다 보면 이렇게 될 확률이 높은데요. 잘 보시면 귀에 사활을 이용해서 하나 딱 먹여쳐 두는 순간 아까랑 동등한 그 집을 내려면 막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막지를 못하는 거죠. 따면 다 죽고. 그래서 뒤로 하나 물러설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선수로 처리하면서 한 집을 이득 보는 테크닉이었습니다. 자, 이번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